안녕하십니까. 아무로레이의 건담리뷰 아무로입니다. 저번 사자비 때는 정말 많은 분들이 응모를 해주셨습니다. 특히 몇 분이서 여러분들을 추천하며 달리셨지요. 자, 여기 어, 제가 프린터 뽑은 인원만 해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왜냐하면 몇 분이 상당히 많은 분들을 어, 추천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같은 이름들이 이렇게 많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것들을 다 접어서 이제 추첨을 해보겠습니다. 그 결과 이렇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을 추첨했지만 아, 혹시나 안 되신 분들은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그래도 계속되는 이벤트가 있으니 기대하는 마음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은 짜잔, 바로 지니어스 팩토리 협찬의 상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보기만 해도 눈이 돌지 않습니까? 그 전에 이 지니어스 팩토리, 이 이름을 기억해야 하는 분명한 이유, 그리고 이것이 기쁜 소식인 이유, 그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건프라를 하면 엄마나 아내에게 늘 듣는 것이
건담하면 밥이 나오냐 떡이 나오냐.
이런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엄마에게 혼나고 이제 건담 마음껏 해야지 하고 결혼하면 아내의 등살에 못 이겨 결국 건프라를 정리하는 남자들을 전 아주 많이 봤습니다. 엠지 하나에 오만 원 돈이고 하나 제대로 만드는데 며칠이 걸리고 그것 만든다고 죽치고 하고 있으면 아내의 눈에서 레이저가 언제 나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결국 남자들은 아내가 잘 때 또는 샤워할 때 이렇게 몰래 몰래 하며 늙어가죠. 그런데 왜 그렇게 남자들은 구석에서 몰래 몰래 만들까요? 바로 돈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정보가 없어서 그런 거지 건프라는 결코 돈만 축내는 취미가 아닙니다. 오늘 그 이유에 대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이벤트는 마지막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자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사자비는 정말 무한정 만들어낼 수 있는 작품이라 계속해서 좋은 작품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보여드릴 작품은 바로 맘모사 사자비입니다. 중국의 도색업체인 맘모사에서 런너에 코팅을 해서 여러 컬러 버전으로 판매를 하는데 이것은 바로 흑사자비 버전입니다. 도색작은 구하고 싶은데 가격에 고민하시는 분은 이 키트을 구해도 좋을 것 같네요. 문제는 이 키트을 조립하면 게이트 자국이 좀 남는다는 거. 그래도 내공이 조금 있으시면 색이 비슷한 마커로 살짝 찍어주시면 될 듯 하네요. 하얀색 사자비를 가지고 싶다면 백자비, 번쩍번쩍한 사자비를 원한다면 메탈릭 사자비, 조금 다른 느낌의 흑사자비를 원한다면 흑사자비 블루 버전, 이렇게 취향에 맞게 주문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어, 소개할 도색작은 와인 느낌이 나는 메탈릭 도색작입니다. 이 작품은 따로 사제 베이스를 더하고 짙은 레드색으로 인해서 기존 사자비보다 좀 더 큰 느낌이 드는 도색작입니다. 위에서 본 모습도 아주 깔끔하고 멋있어 보입니다. 도색이 아주 멋있게 되어서 스페셜 코팅과는 또 다른 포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부터는 커스텀을 준비했습니다. 커스텀이라 함은 기존의 기체에 다른 부품들을 추가해서 좀 다른 느낌을 주는 작품을 말합니다. 커스텀의 첫 번째 도색작은 대전 도색하러 건담 다미아빠의 보라자비입니다. 이 작품은 사자비를 보라색으로 도색하며 오버코팅을 하였고, 사이코 프레임의 적절한 배치, 해치 오픈 시에 내부 프레임에 존재하는 사이코 프레임의 정확한 색분할에 신경을 쓴 작품입니다. 특이사항은 기존 부스터에 에이치지 프라모 유니콘의 부스터를 달아주었다는 것입니다. 은근히 어색하지 않은 부스터가 아주 깔맞춤이네요. 대전에 사시는 분들 꼭 의뢰나 방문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커스텀은 커스텀이라고 하기에는 미세하지만 뭔가 다른 느낌을 주는 작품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땡벌님의 엠지 흑 사자비 더블 무장입니다. 이 작품은 기존 사자비 버카에 무광의 메탈을 혼합한 작품으로 겨우 빔라이플을 두 정 쥐어 주었을 뿐인데 다른 느낌이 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세 번째 커스텀은 좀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바로 건담 공업소의 여성 모델러인 미카엘님의 사자비 소테츠키 더블 바추카입니다. 이 작품은 같은 작품으로 white, red, green 세 가지 색깔을 만드셨습니다. 사자비 프레임에 소데츠키 레진 컨버전 외장을 도색해서 장착했고, 허리, 허벅지, 발목을 연장 작업해서 기존의 사자비 버카보다 사이즈가 커져서 대략 헤드까지 삼십일 센티미터 정도가 됩니다. 사이즈가 커진 만큼 외장도 개수 작업을 해서 사이즈에 맞게 작업을 했습니다. 도색은 명암 도색을 기본으로 마스킹 도색과 워싱 작업 등으로 분할 도색을 해주었고, 더블 바추카는 통짜 레진 제품이어서 일일이 마스킹 작업을 해서 도색을 했고, 베이스는 아크릴 재단을 하고 위판은 포맥스를 사용했고 엘이디 작업까지 마무리했다고 합니다. 건담 공업소의 위치는 강남구 역삼동 인근이며 한번 방문하셔서 작품들도 구경하시고 미카엘님과 차 한잔 하시면서 건담에 대한 담소도 나누면 좋을 것 같네요. 이번에는 사자비 버카로 만든 디오라마 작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이천이십 엑스포 작품인 광주 프라우스 공방의 공방장님이신 코발트 블루님의 오아시스 디오라마입니다. 먼저 사막형 사자비를 기본으로 만드시고 다음 디오라마를 위해서 강한 웨더링을 추가했습니다. 베이스 공간으로 인해 정적인 자세로만 구현되어 있지만 전혀 어색하지 않은 느낌이네요. 옆에 있는 기라도가도 사자비 버카를 돋보이게 하기 위해 같은 사막형 컬러로 작업을 했습니다. 완성된 모습을 보니 정말 기막힌 느낌이 납니다. 다음 작품은 사자비 사막 디오라마입니다. 이 작품 또한 광주 프라우스 공방장님의 작품입니다. 오아시스 디오라마보다 웨더링을 더 하셨다고 하는데 그 이유는 그로 인해 역동적인 모습을 어, 표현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사진에 보이시는 저 녹슨 부분 보이십니까? 진짜 웨더링은 허접하게만 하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지만 이렇게 디테일하고 사실적으로 하는 것은 진짜 고수가 아니면 쉽지 않은 작업인 것 같습니다. 먼지 날리는 장면을 솜으로 연출하셨다는데 보기만 해도 목에 흙이 들어가네요. <coughs> 이렇게 오늘은 사자비 버카의 도색작과 커스텀 그리고 디오라마 작품들을 봤습니다. 사자비 버카라는 하나의 프라모델에 더해지는 가치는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제 이벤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래 지니어스 팩토리 소개에 대한 영상을 클릭해서 보시고 어떤 곳인지 잘 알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아무로레이 건담 리뷰 유튜브에 댓글로 지니어스 팩토리에 대한 응원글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추첨 없이 무조건 대표님의 마음을 뭉클하게 하는 분이 당첨입니다. 물론 상품에 더 뜨거운 마음 가지신 분은 지니어스 팩토리 유튜브 구독도 하시고 그곳에 댓글도 달면 더 대표님의 뭉클함은 더해지리라 봅니다. 대표님은 여자분이라서 장문의 글에 약하고 감성에 약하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 아무쪼록 베란다에서 옥상에서 외롭게 건프라를 하시는 남자들이여, 이 정보를 통해 거실 중앙에서 그것도 티비를 보면서 건담하는 날이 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또한 자격증에 대한 문의는 밑에 전화번호로 전화주시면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로레이의 건담 리뷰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무로레이 스치도!